살아계신 하나님, 내 삶에 눈물이 있고 절망이 있어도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시간표가 저의 묵상 속에 있음을 신뢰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시간표는 움직이고 있다라는 확신 속에 말씀의 능력과 오직 복음의 미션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빛을 현장에 전달하겠다라는 그 묵상 속에서 직관이 아닌 하나님의 계시를 의지하는 신앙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소유한 자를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 속에 옛뱀 곧 마귀를 깨뜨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늘 고백하는 믿음이 있게 하옵소서. 내 몸의 저주와 재앙 속에 빠뜨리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 이 정체를 알았사오니 나를 속이는 나를 명확하게 들여다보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옛뱀을 깨뜨리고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을 실천할 수 있도록 불치병, 정신병, 영적인 병들이 치유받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제는 겉모습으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얄팍한 육신적 사람이 아니라 내면을 치유시키고 내면 속에 믿음을 소유하여 겉모습도 표시가 날 수 있을 만큼 세상과 사탄과 저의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제게 영적 싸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권세를 내 영혼에 영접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가 내 몸에 있음을 인정하고 사탄의 유혹을 경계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언제든지 육신의 생각이 파고 들어올 때마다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배신을 충동질한 배후 세력의 정체를 이제는 알았으니 어떤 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반드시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지고 개인 복음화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세상 정치, 세상 종교, 세상의 탐욕으로 길들여진 거짓 제사장들에게 속지 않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섬김을 실천하며 남을 돕는 자는 형통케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언제나 남을 돕고 섬기는 자세를 갖춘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영적 싸움으로 나아갈 자를 하나님은 찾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뒤돌아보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이제는 현장에 나아가 현장 속에 전도제자를 찾아내는 사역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